안녕하세요. 닉스티비의 닉입니다. 아, 오늘은 엔지니어링 아니면 정치? 이렇게 제목을 잡아봤는데요. 음, 모르겠어요. 이게 저는 엔지니어링인지 정치인지 이거에 대해서 <laughs> 잘 모르겠어서, 저는 정치라고 봤는데 어, 이제 뭐 그만둘 걸 생각하니까 아, 이게 엔지니어링이구나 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더라고요. 만약에 내가 만약에 여기서 오래 일하고 뭐 정년 때까지 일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아, 이게 지금은 정치 같은데 오래 일할 거 생각하면 이게 엔지니어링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그냥 여러분들과 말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 이제 요런 프로세스가 있어요. 제가 이제 요런 필터죠. 이렇게 뭐 물이 됐든지 뭐가 됐든지 이제 들어와서 필터 거쳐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이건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뭐 근데 이런 필터를 이제 디자인합니다. 그러면 이제 EPC 같은 경우에는 이피씨에서 일할 때는 프로젝트 팀에서 막 재촉을 해요. 왜냐면 이거를 이제 견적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이디가 뭐 일 미터, 뭐 height가 뭐 한 이 미터 이렇게 딱 fix를 해야지 견적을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hold를 한다고요. 근데 이제 뭐 EPC 같은 경우에는 hold 해가지고 뭐 할 수도 있겠는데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스케줄이 엄청 짧기 때문에 hold를 하면 웬만하면 hold를 하면 안 됩니다. 다 풀고 이제 견적을 받아야 돼요. 근데 이제 hold를 한 상태에서 vessel 업체한테 이제 견적을 받겠죠. 우리는 hold를 했지만 vessel 견적 업체에서는 아이디 일 미터에 height 이 미터짜리의 vessel 뭐 몇 톤이 들어가야 되고 plate는 뭐 이런 걸 다 돈으로 계산하겠죠. 일 미터 아이디 기준 이 미터 height. 그래서 이게 나중에 바뀌면은 cost는 우리가 돈을 더 줘야 되는 겁니다. 만약 이게 이 미터로 hold를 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삼 미터로 우리가 fix를 했죠. 그러면 일 미터가 더 늘어나는 거죠. 그만큼 이제 cost가 증가를 하는 겁니다. 왜냐면 이 vessel 제작 업체는 일 미터와 이 미터 기준으로 돈을 하고 계약을 했는데 나중에 이제 삼 미터로 딱 바꾸면은 당연히 돈을 더 줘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프로세스가 되냐면은 이제 프로젝트 팀에서 어, 프로세스 팀을 이제 재촉을 합니다. 야, 빨리 이거를 data sheet를 작성해가지고 우리 견적 받을, 기, 받을 수 있게끔 해줘. Hold는 다 이제 hold가 있으면 야, 이거 왜 hold야? Hold 풀어줘 이렇게 하겠죠. 근데 프로세스 팀에서 이제 다시 얘기를 합니다. 프로젝트 팀한테 야, 이거 우리가 hold 할 수밖에 없어. 왜냐면은 그 이제 이게 위에서 본 화면에 예전에도 말했, 말했었는데 필터를 이렇게 배치를 합니다. 오십 개, 오십 개가 들어가야 돼요. 우리가 오십 개가 들어가는지를 프로세스가 정할 수가 없어. Mechanical 팀에서 이거 레이아웃을 해줘야 돼. 왜냐면 뭐 welding problem이 있을 수도 있고 이 간격 같은 거가 우리가 뭐 말을 했는데 mechanical 팀에서 안 된다고 할 수도 있으니까 mechanical 팀에서 정해줘야지 우리가 이 아이디가 일 미터인지를 딱 정할 수가 있어. 지금은 우리 mechanical 팀 도움 없이는 hold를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제 프로젝트 팀에서 뭐 알겠다 해가지고 이제 mechanical 팀도 쪼르르 달려가겠죠. 그러면 mechanical 팀에다가 이제 말하겠죠. 이거 빨리 레이아웃을 정해줘. 어? 그래야지 프로세스에서 이걸 fix할 수가 있대. 예? 그러면 이제 mechanical 팀에서는 다시 이제 프로젝트한테 말을 하겠죠. 야, 이거 레이아웃 정하려면 필터에 dimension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필터의 아이디는 얼마고 Height는 얼마고 이걸 알아야지 우리가 레이아웃을 하지. 이거를 딱 정해줘 합니다. 그러면 이제 프로젝트 팀에서 프로세스한테 또 달려오겠죠. 야, 이거 필터도 정해야 되는데 필터 정할 수 있어? 그러면 프로세스가 또 말을 합니다. 야, 이 필터도 모델에 따라 달라. 뭐 아이디가 뭐 오십 센티미터인 것도 있고 아이디가 뭐 십 센티미터인 것도 있고 여러 가지야. 그래서 너가 이 필터 vendor를 어떤 업체를 정할 건지 fix를 네가 해야 돼. 그러면 다시 프로젝트한테 돌려주는 거죠, 이 공을. 그러니까 이게 태극권입니다. 프로젝트 팀에서는 이제 막 해결하려고 왔는데 프로세스 팀에서는 야, 우리도 이거 필터 업체가 정해줘야지 말해줄 수가 있지, 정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프로젝트 니네가 빨리 이거 vendor를 빨리 정해. 그래서 아이디를 fix 시켜줘 하면은 이제 프로젝트가 또 vendor 연락을 합니다. vendor 연락을 하면은 vendor에서는 또 뭐라고 하냐면 아, 우리 data sheet 있어야 된다 <laughs> 그러죠. 그럼 프로젝트는 또 프로세스가 간다. 야, 빨리 data sheet 대충 만들어줘 하면은 data sheet를 또 대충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필터 업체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이거는 이제 fix를 못 시킨 상태에서 가는 겁니다. 일 미터인지 일 점 오 미터가 될지 모르는 거 쭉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프로세스 때문에 엄청 그러니까 이게 태극권이라고 하죠. 이 프로젝트에서는 급해가지고 프로세스 왔는데 야, 이거는 mechanical이 결정해야 돼. 그래서 메, 프로젝트가 또 mechanical한테 가가지고 mechanical한테 야, 빨리 이거 레이아웃 좀 해줘 하면은 야, 이거는 vendor information이 필요해. 그래서 다시 프로젝트한테 하- 보내죠. <laughs> 계속 태극권 하는 겁니다. 막 다시 보내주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 프로젝트 그 팀이 딱 와요. 그럼 프로세스는 야, 네가 이거 빨리 일 미터 뭐 아이디 확실해. 이거 빨리 fix 시켜줘. 그러면은 아, 내가 합니다. 이거 vendor도 뭐, 뭐 아이디 뭐 십 센티미터짜리, 왜냐면은 이 제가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 십 센티미터 말고 뭐 이십 센티미터 큰 것도 있는데 이거는 찾기가 힘들어, 마켓에서. 왜냐면 이거를 주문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찾기도 쉽고 그나마 stock이 있으면 그만큼 가격이 쌀 수 있으니까 그냥 요거를 fix를 할게. 무조건 십 센티미터인 거를 사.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캐드로 이렇게 합니다. 왜냐면 mechanical 팀, 팀한테 말해도 mechanical 팀이 그냥 놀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팀도 뭐 data sheet를 막 준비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거기다 또 일을 주는 겁니다. 그럼 그 프로세스가 좀 자기가 이렇게 효율적으로 하면은 모든 공정들의 어떤 효율을 높일 수가 있어요. 근데 프로세스가 이제 일을 막 주는 거죠. 야, 이건 mechanical 팀 해야 되고 이거는 piping 팀 해야 되고 뭐 이렇게 막, 막 일을 주는 겁니다. 음, 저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거 시간 별로 안 걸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오십 개 들어가. 그래서 fix 시켜서 딱 mechanical 팀한테 data sheet를 딱 줍니다. 그럼 바로 되는 거예요. 이거 뭐 이렇게 뭐 프로세스가 되게 간단하죠. 그리고 사례 이, example. 이제 프로젝트 막판에 보면은, 막판은 아니고 뭐 한 중간 한 반 이상 정도 보면은 Installation and Operating and Maintenance Manual이라는 걸 만들어요. 우리 왜 어떤 뭐 가전제품이라든지 뭐 아무거나 막 사면은 다 사용 설명서가 있잖아요. 이 패키지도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뭐 어떻게 operation 해야 되고 이 패키지 이제 이렇게 구조물로 돼가지고 delivery를 하는데 요거를 설치할 때는 뭐 크레인 가지고 어떻게 누, 눕힌 걸 세우고 뭐 이런 이런 installation 관련 거, 그리고 operating 어떻게 셧다운 시키고 다시 startup 하고 뭐 어떤 걸 돌리고, 그리고 maintenance 뭐 뭐가 고장 났을 때는 어떤 식으로 체크를 하고 고치, 요걸 다 작성을 해줍니다. 그럼 이제 이피씨에서 온 보스는 이제 일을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요.
태극권이죠. 태극권. 태극권이 뭐냐면 누구 자기야 나야. 난데 누군가 나한테 도움을 이제 도움이라든지 뭐 어, 결론을 요청하러 와. 그러면 이제 나는 이거를 어떻게 막 설명해가지고 이거는 지금 내 선에서 결정할 수가 없으니까 네가 다시 <laughs> 가져가서 다른 팀이랑 하든지, 이렇게 태극권이에요. 제가 이제 결론 진 거는. 이제 프로젝트팀 프로젝트 팀이 이제 막 스케줄에 쫓겨가지고 프로세스한테 옵니다. 야, 우리 IOM, 이걸 아이오엠이라고 하거든요. Installation Operating Manual, 뭐 Maintenance Manual. IOM 빨리 이슈해야 돼. 그러면 프로세스한테 막 제출하는데, 왜냐면 이거 프로세스가 이제 이 document를 제출해야 되거든요. 그럼 프로세스가 이제 우리 lead가 뭐냐고 하면은 야, 이거는 우리는 operating 쪽만 작성할 수 있고 maintenance라든지 installation 설치하는 거 요런 거는 사이트 서비스 팀이라든지 mechanical 팀에서 해줘야 돼. 그럼 이제 다시 돌려보냅니다. 우리가 프로세스 요거 프로세스 파트는 우리가 하고 있을 테니까 빨리 mechanical 팀에 가가지고 mechanical 파트를 뭐 하게 해줘. 그럼 이런 말 합니다. 그럼 프로젝트 팀이 이제 사이트 서비스 팀한테 가요. 왜냐면 install 할 때 사이트 서비스 팀이 install 할 때 supervising을 하니까 사이트 가가지고 그럼 사이트 메- 서비스한테 이제 돌려보내겠죠. 우리 보스가. 우리 팀이 쪼르르 가가지고 사이트 서비스한테 야, 우리가 아이오엠이라는 걸 작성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installation 설치 파트가 있어. 요것 좀 너네가 작성 좀 해줘. 라고 하면 이제 서비스 사이트 서비스 뭐 하냐면 야, 우리는 사용 설명서 요거 있으면은 요걸 보고 우리가 요거를 읽고 숙지한 다음에 사이트가 설치하는 거지 우리가 이거를 만들진 않는다. 이거 만드는 거는 mechanical 팀한테 가서 해라. 그러면 이제 또 태극권으로 돌려보내겠죠. 그럼 프로젝트 팀이 mechanical 팀에 딱 갑니다. 야, mechanical 팀아, 이 vessel 같은 거 설치하는 거 있잖아. skid 같은 거 요런 것들은 너희가 좀 이걸 파트를 작성을 해줘야 돼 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mechanical 팀 또 말하죠. 야, 우리가 뭐 이 vessel 관련해서 <clears throat> 요걸 눕혔다가 세우고 뭐 lug 걸어가지고 이런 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데 뭐 skid 전체를 막 이렇게 옮기고 이거를 어떻게 들지 이거는 piping 팀에서 해야 된다. 쓰리디 모델링을 piping 팀에서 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또 piping 팀한테 가요. 그럼 piping 팀에서 이제 piping 팀한테 야, 이거 skid 어떻게 걸고 설치하고 skid, skid가 총 세 개니까 요거를 어떤 순서로 설치하고 요거 좀 작성 좀 해줘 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또 시간이 어느 정도 하는데 프로젝트 팀에서 이제 프로세스한테 와요. 야, IOM 이제 낼 수 있지 하면은 프로세스가 야, IOM attachment로 뭐 우리도 vendor가 있지 않냐? 펌프 vendor 이런 IOM 다 갖다 붙여야 돼. 이거 니네 보냈어? 이거 IOM 달라고 각 vendor한테? 안 보냈지. 이게 있어야지 attach 해가지고 이거 document 내지 하면은 이제 또 다시 돌려보냅니다. 그럼 프로젝트가 각 vendor들한테 다 보내요. 펌프 vendor, 밸브 vendor 뭐 쭉 뭐 몇십 개 있겠죠. 몇십 개 있으면은 이 각 vendor들한테 야, 너네 각 뭐 밸브가 됐든지 뭐 펌프가 됐든지 그거에 대한 사용 설명서 IOM 제출을 해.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vendor들도 뭐, 뭐 일주일까지 달라고 했는데 일주일까지 안 주겠죠. 그러면 이제 프로젝트는 발만 동동 구르는 거야. 이거 IOM 빨리 제출하라고 난린데 이거 뭐 다들 delay가 되니 미치겠는 거죠. 하고 프로세스한테 옵니다. 야, 이거 이제 뭐 시간이 지나 또 오겠죠. 빨리 이건 제출할 수 있냐? 그럼 프로세스 물어봐. 야, 사이트 mechanical PIPING 다 됐어? 안 됐지? 왜 우리한테만 재촉해? 다른 데 다 됐는 되면은 우리 이제 거의 됐으니까 다른 데 됐는지 먼저 확인부터 해. 이렇게 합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또 미팅을 잡아요, 다. 그래가지고 프로세스 다 모여가지고 언제까지 끝낼 수 있느냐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언제까지 끝내. 근데 이 미팅도 또 이제 막 핑계를 대죠. 야, 우리는 우리도 뭐 mechanical도 vessel vendor에서 뭐 이런 이런 정보가 필요하고 뭐 하다 보면은 그냥 저희 아이오엠이 한 뭐 한 육 개월, 육 개월, 칠 개월, 뭐 일 년까지 delay가 되는 걸 봤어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프로세스가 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서로 이제 take on 하는 거죠. 야, 이거는 니네가 결정해야 된다. 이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니한테 와요. 그럼 프로젝트가 니한테 오겠죠? 그러면 니가 야, 우리가 아이오엠을 내야 되는데 어 빨리 좀 이것 좀 제출 좀 해줘 라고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이 스케줄을 보고 아이오엠 이슈하기 한 뭐 한 한 달, 두 달, 세 달 전부터 먼저 재촉을 합니다. 야, 우리 아이오엠 준비해야 되니까 vendor들한테 각 vendor들한테 각 vendor 아이오엠 제출하라고 해. 이렇게 주문을 먼저 해, 미리 해놓습니다. 미리 해놓으면 이제 vendor들한테 이제 하겠죠. 근데 이제 제가 어 다 하라고는 안 하, 뭐 물론 이제 말은 다 하라고 하는데 저 마음속에는 중요한 것만 딱 골라요. 펌프 중요하고 뭐 컨트롤 밸브 중요하고 뭐 이런 중요한 것들만 딱 정해요, 제 마음속으로. 왜냐면 매뉴얼 밸브 이런 거는 글쎄요, 뭐 없어도 됩니다. 제, 제 생각에는 제 경험상 이거를 잘 주지도 않을 뿐더러, 왜냐면은 이 vendor들도 자기들도 바쁜데 이 아이오엠 줘도 그냥 그, 그 typical한 카테 그 뭐죠? 어, typical한 설명서만 주지 뭐 디테일하게 이 프로젝트 맞춰서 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중요한 equipment, 큰 equipment만 딱 마음속으로 정해서 요거만 있으면 나는 아이오엠 제출할 수 있다라고 이제 마음을 정해두죠. 그 다음에 installation, installation 뭐 쓰리디 모델링, 이거는 제가 쓰리디 모델링 다 열 수 있으니까 요거는 제가 알아서 다 합니다. 그냥 말로 물어봐요. 야, 요거 설치를 skid 일부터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 설치하고 삼 설치한 다음에 그 다음에 interconnecting pipe 이렇게 설치하면 되는 거지 하면은 그렇게 어 맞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그냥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뭐 피디에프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설명만 대충 다. 첫 번째 뭐 요거 설치, 이거 쉽거든요. 이렇게 설치하고 뭐 vessel도 vessel도 다 material handling drawing 있습니다. 그냥 그것만 attach 해가지고 뭐 일 번 뭐 이걸 세운다 뭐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그냥 다 해버립니다. 그냥 물론 제가 좀 고생을 하겠죠. 근데 이런 프로세스 겪다 보면은 그냥 짜증이 나가지고 그냥 아, 내가 할게 해가지고 하는데, 근데 이걸 한 번만 해놓으면은 나중에는 패키지는 똑같으니까 카피 복사만 하거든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냥 이렇게 이슈를 해버립니다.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요것이 저는 정치인지 엔지니어링인지, 이게 정말 진정한 엔지니어링인 건지 아니면은 서로 자기가 어 모르겠어요. 나 때문에 delay 됐다는 소리 안 들으려고 다른 팀한테 넘기는 거죠. 야, 이거 나 때문에 delay가 되는 게 아니라 mechanical 팀 때문에 delay가 되는 거야. 걔네가 먼저 정보를 줘야지 내가 일을 하지. 뭐 계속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사례 삼. 어떤 게 있냐면 저희가 이제 패키지 안에 shell and tube heat exchanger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것도 우리가 빨리 그 피오를 발주를 내야 되잖아요. 이 열교환기에 대한 사이즈 뭐 이게 뭐 오 미터다. 그리고 이게 일 미터다. 이거를 이제 fix를 시켜야지 이제 PIPING이 쓰리디 모델링을 할 수 있거든요. 진짜 이렇게 모델링을 해가지고 뭐 이 사이즈가 있어야지 이 skid 이 전체 플랫폼 요거를 사이즈를 정할 수 있잖아요. 요거 요거에 대한 사이즈가 없이는 요거를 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쓰리디 모델링을 뭐 삼십 퍼센트 모델 리뷰 미팅을 하기 위해서는 PIPING이 이제 프로젝트가 먼저 재촉을 합니다. "야, piping 팀아, 빨리 쓰리디 모델링 삼십 퍼센트 준비해줘" 라고 하면 piping에서 뭐라고 하냐면 "야, shell and tube 이거 아이디랑 length가 있어야지 우리가 시작을 하지. 뭐 아무것도 없이 어떻게 시작하래?" 하면 프로젝트 팀이 프로세스한테 말을 합니다. 그럼 프로세스한테 팀에 말을 해요. "야, 프로세스야, 빨리 이거 shell and tube heat exchanger 우리 빨리 이거 사이즈 정해야 되니까 <clears throat> 이거 어떤 좀 빨리 좀 사이즈 좀 정해줘" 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프로세스 팀에서 뭐냐면 "야, 이거 프로세스 data sheet 만드는데 thermal rating, 그러니까 뭐 이거를 튜브가 몇 개고 요런 거는 에이치티알아이를 돌려야 돼. 에이치티알아이를 돌리려면은 mechanical 팀에 갖다 물어봐. 그러면 우리 이미 mechanical 팀한테 data sheet를 줬으니까 mechanical 팀한테 사이즈를 정해달라고 해. 그러면 프로젝트 팀이 다시 mechanical 팀에 갑니다. 그럼 mechanical 팀아, 이거 사이즈 좀 <coughs> 이거 사이즈 좀 fix 좀 해줘. 그러면 이제 EPC 같은 경우에는 어, mechanical 팀 안에 HTRI 이제 열교환기만 전문적으로 하는 팀이 있, 있는데요. 이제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뭐 없는 경우도 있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지금 저희 두바이는 없어요. 그래서 mechanical 팀이 vendor한테 줍니다. 이거 HTRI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한테. 그래서 mechanical 팀 하는 소리도 "야, 우리도 지금 vendor information을 기다리고 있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알 수가 없어. 아이디가 얼마고 length가 얼마가 되는지 뭐 알 수가 없어. 굳이 뭐 굳이 뭐 따지자면은 프로세스 팀한테 가서 물어봐." 또 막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럼 vendor를 기다리고 있어. 그러면 이제 프로젝트가 vendor를 막 재촉을 하겠죠. 그럼 vendor도 "야, 이거 디테일하게 하려면 돈 줘야 돼. 이거 뭐 하고." 그러면 프로젝트 팀에는 돈 주기는 싫죠. 어쨌든 이제 vendor를 되게 재촉을 합니다. 그럼 vendor도 할 일이 엄청 뭐 프로젝트가 많은데 고작 열교환기 하나 가지고 빨리빨리 해달라고 하면 누가 해주겠습니까? 잘 안 해주죠. 그러니까 이게 stuck이 되는 겁니다. 모든 게 이제 hold가 되는 거예요. hold가 된 상태에서 그냥 preliminary로 뭐 skid도 하고 뭐, 뭐 이게 엔지니어링이겠죠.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나 때문에 delay가 아니다. 쓰리디 모델링도 프로세스 때문에 delay가 아니라 mechanical 팀 때문에 delay야. 그럼 mechanical 팀에 가서 물어보면 "야, mechanical 팀 너 때문에 delay가 되고 있어" 라고 하면은 mechanical 팀도 "아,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vendor가 하는 거야. Vendor가 빨리 니네가 프로젝트 팀에 vendor를 재촉을 해." 이렇게 하면 이제 또 vendor도 이제 말을 안 듣는 거죠. 그래서 프로젝트 팀이 되게 힘들 것 같아요. 정말. 근데 이제 저한테 오면 어떻게 저는 어떤 식으로 하냐. 프로젝트 팀이 "야, 네가 이제 piping 팀이 쓰리디 모델링을 하려면은 shell and tube 열교환기 heat exchanger에 아이디랑 length가 필요를 해. 그래서 이것 좀 빨리 좀 해줘" 라고 저한테 말을 합니다. 어? 그래? 그러면 이제 제가 에이치티알아이를 할 줄 알아요. <laughs> 왜냐면 에이치티알아이가 뭐 여러 heat exchanger라고 하면은 뭐 fluid도 다르고 뭐 이러면은 좀 힘들 수도 있겠는데 저는 이제 했던 것만 계속 하니까 이거에 대한 뭐 예전에 뭐 vendor 업체로부터 에이치티알아이를 뭐 받기도 하고 이거 가지고 이제 제가 서로 이제 제가 에이치티알아이를 해보면서 비교도 해보고 하면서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디자인한 걸로 돌려도 보고 그래서 이제 똑같은 유체 shell side는 이거, tube side는 이것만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와요. 그리고 이 surface area도 아 plate heat exchanger보다 세 배 정도 많게 나오 보통 나오니까 그런 걸 이제 double check하면서 제가 이제 디자인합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에이치티알아이를 돌려가지고 thermal rating을 해줘요.
그러면 length랑 아이디를 정하겠죠. 그럼 곧바로 줍니다, 제가. 그럼 piping한테 그냥 바로 주는 거예요. 그럼 쓰리디 모델링 딱딱딱 하고 그러면 이제 그거 가지고 또 견적 받고 이렇게 쭉 가는다. 근데 이제 이피씨에서 온 보스랑 이제 mechanical 팀은 이런 프로세스 해가지고 결국은 hold 상태, hold된 상태로 쭉 가는 거죠. 저는 그냥 fix를 시켜버립니다, 이렇게. 그 모르겠어요. 이게 뭐 맞는 엔지니어링인 건지. 근데 이피씨들은 다 이렇게 하죠, 일을. 왜냐면 내가 못하니까. 내가 에이치티알아이를 못하면은 mechanical 팀한테 전가할 수밖에 없고 mechanical 팀도 에이치티알아이를 못한다. 그러면은 vendor한테 전가를 하는 거죠. 이거는 내가 못한다. 결론. 그래서 이피씨라는 이제 큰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은 자기 scope밖에 모르는 겁니다. 자기 scope밖에 모르고 뭐 thermal rating, HTRI 뭐 mechanical 팀이나 vendor가 하는 거야. 뭐 HYSYS, 시뮬레이션 기본 설계팀이 하는 거야. 기본 설계팀이 알아서 개런티하고 하는 거야. 뭐 PIPING? PIPING 알아서 하는 거야. PIPING 알아서 높은 데는 밸브, vent 밸브 달고 낮은 데는 뭐 drain 밸브 달고 PIPING 알아서 하는 거야. 뭐 mechanical? Mechanical welding 같은 거 뭐 mechanical 팀 알아서 하는 거야. 뭐 물론 저도 이 뭐 잘 모르는 분야가 많, 많습니다만은 어쨌든 이피씨에서 일하면은 일단 다른 부서 일을 하기가 공부하기가 쉽지 않아요. 물론 이제 자기가 야근하고 야근하면서 자기 일 끝낸 다음에 다른 팀 공부하고 HTRI 공부하고 자기가 설계도 해보고 HYSYS 같은 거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vessel sizing이라든지 separator sizing 이런 것도 자기가 공부해서 sizing도 해보고 sizing해서 어, 어떤 vendor가 업체가 한 sizing이랑 내 거랑 비교도 한번 해보고 뭐 이런 식으로 공부할 수 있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냥 내가 하는 일만 열심히 하면 되지 왜 굳이 내가 다른 것까지 해야 되나. 뭐 이피씨에서 일하면은 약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뭐 과장, 차장, 부장. 왜냐면 사원 때 보던 게 이거였거든요. 아, 요거는 mechanical 팀에서 하는 거고 이건 PIPING 팀에서 하는 거고 이거 하다 보니까 이제 부장이 돼서도 뭐 똑같이 예전에 했던 자기 선배들 했던 그대로 이제 따라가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mechanical 팀에서 하는 거고 에이치티알아이는 vendor가든지 mechanical 팀 specialist들이 하는 거고 뭐 이렇게 따라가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게 성격인 것 같아요. 성격. 제 성격이 물론 이피씨에서 일하는 모든 분들이 제가 보기에는 다 성격이 급하신 것 같아요. 급하다. 근데 저는 급하기도 급한데 저는 좀 막 이렇게 실타래 같이 꼬인 이런 문제들을 어 문제들을 봤을 때 이거를 이게 저는 막 빨리 풀고 싶더라고요. 근데 이제 실제로는 뭐 이게 이 사람 도움도 필요하고 이 사람 도움도 필요하고 여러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한 거죠. 근데 저는 이거를 아 이게 기다리는 것조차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든 막 쫓아다니면서 알아서 내가 이제 풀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제 지금에서 생각해 보니까 이 태극권이라는 게 좀 부정적인 어, 뉘앙스로 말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이 이피씨에서의 태극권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내 업무만 해도 엄청 많거든요. 왜냐면 펌프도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몇십 개, 어, 몇백 개가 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shell and tube도 이것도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각 fluid도 다르고 혼자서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일조짜리 프로젝트라는 거는 이거는 절대 혼자서 할 수도 없고 혼자 해서도 안 되고 이렇기 때문에 분업을 해야 돼요. 분업. 분업을 하다 보면은 뭐 자기 일 외의 것들을 알기가 힘들겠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이피씨에서는 이 태극권이라는 어떤 이러한 work procedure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그게 잘못됐다 이걸 떠나서 이피씨의 큰 업체에서는 태극권 할 수밖에 없겠다. 이거는 뭐 내가 나 때문에 delay가 되는 게 아니라 어떤 다른 팀의 도움이 필요해. 이런 것이 어 적절한 절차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제가 보기에는 제가 이제 뭐 제가 뭐를 많이 알겠습니다만 얘기를 하자 보면은 건방지게 얘기를 해, 하자 보면은 이피씨는 결국은 뭐 다른 나라 사람들이 들으면 좀 기분 나쁠 수 있는데 값싼 이런 인디아, 인디아라든지 차이나 이쪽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 이건 누구나 다 할 수 있거든요. 아니, 부장이 됐어. 근데 뭐 지금 저, 저도 부장할 수 있어요. 뭐 야, 이거 에이치티알아이는 vendor한테 물어보고 이렇게 말은 엄청 쉽게 할 수 있죠. 야, 이거 separator는 separator vendor한테 물어보고 뭐 이렇게 이렇게 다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결국은 자기만의 어떤 기술이 없는 거죠. 물론 이제 interconnection이라든지 이런 거는 기술이죠. 어떻게 뭐 어, 클라이언트를 어, 설득하고 이런 건 기술인데 그래서 저희 회사가 어떤 시스템을 지금 취하고 있냐면은 약간 이건 EPC 파트가 있고 제가 지금 예전 여기 있었죠. 여기 여기 있다가 이건 테크놀로지예요. 테크놀로지. 테크놀로지 팀으로 가는데 여기는 뭘 하냐? 기본 설계요. 기본 설계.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sizing, vessel sizing. 그러니까 모든 기술은 여기서 다 합니다. 그래서 넘겨주기만 하는 거예요. 여기서 디테일 하는 거예요. 디테일. 그러니까 이게 같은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있는 기술, 뭐 기본 설계라든지 sizing 이거는 이쪽으로 안 넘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피씨에서 온 사람들이 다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허드렛 일이죠. 제가 보기에 어떻게 보면 허드렛 일 같아요. 허드렛 일은 다 이피씨에서 하는 겁니다. 그냥. 되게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이 사람이 그만두면 딴 사람이 와서 금방 메꿀 수 있는 일. 그런 일들을 여기 이 부서에다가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기본 지금 제가 옮길 팀은 여기서는 시뮬레이션이라든지 시뮬레이션 그리고 연구소랑 합작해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더 vessel size를 줄일 수 있을까, 그리고 시뮬레이션 한 값이 과연 실제 값과 맞는가 이런 거를 연구를 하고 기본 설계 시뮬레이션부터 vessel sizing 이런 걸 여기서 다 하고 다 그냥 사이즈까지 거의 다 정해주고 이런 거를 넘겨줍니다. 이 부서에. 그럼 이 부서에서 이제 디테일 엔지니어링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여기는 쉽게 대체될 수 있는 사람들로 채워집니다. 여기는 쉽게 대, 대체되는 사람은 채워지는데 여기는 쉽게 대체될 수 없는 사람이 일을 하는 거죠, 여기서. 그러니까 이게 같은 회사에서도 이렇게 나뉘는 겁니다, 지금. 왜냐면 지금 이 기술이 새어나가지 않게 하려고 하는 이유도 있는 것 같고요. 왜냐면 여기에서 하는 뭐 sizing 기술이라든지 시트 이거는 공유를 안 합니다. 같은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이 이피씨에서 온 사람들이랑은 공유를 안 합니다. 그래서 그냥 기본 설계 해가지고 넘겨줘요. 여기서는 그냥 기본 설계 sizing 되는 거 받아가지고 피앤아이디 더 디테일하게 하고 스펙 체크해가지고 피앤아이디 업데이트하고 이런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은 이제 이런 어떤 패키지 업체, 어떻게 패키지 업체들이 이제 기술력을 갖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 기술을 빨리 해야 하고 이러한 이런 EPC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들은 좀 값싼 인디안이라든지 차이나 뭐 이런 그 인건비가 낮은 시장 쪽으로 넘겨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준비가 아직 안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어, 한국은. 그래서 뭐 저의 그냥 건방진 의견이고요. 하여튼 태극권, 태극권은 이피씨에서 어쩔 수 없는 것 같다. 이거는 이피씨라면은 이렇게 일을 하는 게 당연한 것 같다라는 게 저의 어, 건방진 의견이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